정각입니다. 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0분 10초입니다.
줌이 어느 거지? 얘를 빼야 돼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0분 20초입니다.
이제 10초 남았습니다. 10초 있으면 초바늘이 움직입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0분 30초입니다.
긴 바늘이. 네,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불암초등학교에는 시계가 3개 달려 있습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0분 40초입니다.
예, 운동장에 지금 설치된 시계고요. 자, 이제 정면에서 있는 시계 또 보겠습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0분 5분.
정면으로 또 가겠습니다. 불암초등학교에는 시계가 3개 설치되어 있습니다. 디자인상 받은 학교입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1분 정각입니다.
네, 옆으로 또 시계가 보이죠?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1분
네, 시계가 보입니다. 예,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1분 20초입니다.
예, 10초만 있으면 또 움직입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1분 30초입니다.
자, 그러면 한 군데 더 있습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1분 40초입니다.
한 군데 또 설치된 곳으로 가겠습니다. 예, GPS이기 때문에 시간 조정할 일이 없고 3만 년에 1초도 안 틀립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2분입니다.
예, 이제 뒤쪽 건물로 또 가겠습니다. 한 군데 더 설치되어 있는데요. 네, 후문 쪽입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2분 정각입니다.
네, 여기도 30초 동안 더 가보겠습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2분 10초입니다. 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2분 20초입니다. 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2분 30초입니다.
예, 또 움직입니다. 네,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2분 40초입니다.
GPS에 의해서 작동되고요. 그 다음에 LED 조명 때문에 야간에도 잘 보이는 시계입니다. 그리고 불암초등학교에는 지금 세 대의 시계가 똑같이 3만 년에 1초도 안 틀리게 시계가 정확하게 작동되고 있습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5시 42분 다음 시각은 오후 5시.
이상입니다.